정력이 약해지셨나요? 해삼을 드세요. 특히 해삼은 남성들 정력 강화의 최고의 해산물입니다. 해삼에는 정자를 만드는 중요 성분인 아르기닌이 많아서 정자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해삼에 함유된 활성 성분이 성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켜줍니다. 해삼은 몸과 내장이 잘려나가도 한 달이 지나면 다시 재생되어 살아난다고 합니다. 질긴 생명력을 가진 최고의 강장제라고 할 수 있는 해산물입니다. 이런 놀라운 재생력과 생명력 때문인지 정력 강화에도 최고인 듯합니다. 해삼은 최고의 강장제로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식욕을 돋우고 원기 회복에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해삼은 바다에 나는 인삼이라고 하여 해삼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해삼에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해삼의 내장 속에는 사포닌 일종인 홀로톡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사포닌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항암 효과에도 아주 좋습니다. 맛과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해삼을 드시고 약해진 정력을 보충하시길 바랍니다. 바다의 향이 가득한 해삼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담백한 맛과 꼬들꼬들한 식감이 정말 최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